할렐루야! 우리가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모일 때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 믿으십니까? 믿으세요? 우리 옆에 분에게 우리가 모일 때 주님의 성령님이 당신과 함께합니다 라고 우리 인사해주고 선포할까요? 이 시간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라고요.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우리 모일 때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아멘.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우리 선포합시다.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네.
주님 축복하시리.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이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우리 마음 모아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우리 마음 모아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다시 한번 우리 마음 모아 찬양할까요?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다. 내 일생 소원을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일어나고 돌담이 쌓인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일생 소원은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일생 소원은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다 같이 앉으셔서 계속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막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들리며 가리우네.
그러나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아멘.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오라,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오라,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마지막 여러분과 부르려고 하는 찬양은 제목이 그의 생각이라는 찬양입니다. 한동대학의 음, 조준모 교수님, 많은 찬양을 작곡 작사한 언어학 교수님이죠. 그런데 목사님 아들로 자녀, 자랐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결혼하고 아이를 낳는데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가졌는지, 내가 잘못하면 벌하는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뺑뺑이 돌리는 하나님으로 자기가 알고 있었다고. 그런데 아이를 낳고 아이를 키우면서 얼마나 하나님이, 하나님 아버지가 얼마나 좋으신 분이신지, 너는 나처럼 알지 않고 하나님이 얼마나 귀한 분이고 너를 향한 이 귀한 생각이 있는지 알길 원한다 하시면서 쓴 곡입니다. 오늘 이 예배를 위해 기도하면서 이 곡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여러분의 손을 가슴에 한번 얹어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우리 이 노래를 우리 자기 자신에게 불러줄까요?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다.
그의 생각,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우리 다 같이.